아시아 연구소의 지금 선임연, 남아시아 센터의 선임연구원으로 있는 양영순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도 철학을 이제 오랫동안 연구해 왔고요. 특히 인도 철학 안에서의 종교와 또 어떤 그 종교가 지향하는 죽음에 대한 극복, 해탈이라는 그 문제를, 해탈이라는 지향점을 어, 인도의 수행론, 요가 명상론을 통해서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는 죽음이 인간이 직면하는 가장 근원적이고 절대적인 한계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저 자신에게 나는 죽음이 더 두려울까? 혹은 병이 더 두려울까? 혹은 늙어감이 두려울까? 이렇게 물었을 때 어, 죽음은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에게 실감되지 않는 그냥 삶과 그 다음 어떤 반대되는 개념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어, 이제 에피쿠로스는 뭐 그렇게 말했다고 하죠. 우리는 살아있을 때는 죽음을 모르고 죽었을 때는 살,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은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지만 저는 그것을 명사로 죽음을 우리가 받아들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삶과 죽음이 다잉이라고 하는 죽어감의 현상이 살아감, 삶이라는 동사와 함께 항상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이제 태어날 때부터 사실은 이제 불교에서는 보통 생 다음에 노병사가 있다고 말을 하기 때문에 어, 죽음은 항상 우리와 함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죽음의 어떤 현실, 죽음의 진리를 가장 이제 직면을 하고 그걸 그 초월하려고 했던 종교 전통이 저는 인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인도인들은 이제 해탈이라는 궁극적 자유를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탈을 위해서 인도인들은 요가와 명상을 또 제시했는데요. 이제 요새 유행하고 있는 뭐 이제 웰빙을 위한 요가 명상이 아니라 그런 심신 수련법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그 죽음마저도 더 이제 초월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웰다잉을 위한 방법과 매뉴얼이 인도의 요가 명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프로이트는 이 쾌락 원칙을 넘어서 해서 인간의 리비도에는 에로스뿐만 아니라 죽음과 소멸을 향한 타나토스, 죽음 충동이 있다고 말을 했고요. 이 죽음 충동이 열반 원리라고 해서 모든 갈등과 긴장을 제로 상태로 이제 소멸시키는 욕구와 연결되어 있어서 불교 같은 종교, 인도 종교에서 그런 이제 이 타나토스의 충동이 분명히 나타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좀 말기에 얘기했던 내용이어서 좀 흥미로운데요. 실제로 이제 붓다는 살아 생전에 뭐 우리가 갖고 있는 탐진치, 그 불길을 끈 것을 열반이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곧 자아의 죽음이다라고 해서 무아를 성취한 자이고 이것이 무언가 아직 신체는 남아있는 유여 열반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 뭐 요가의 교과서라고 하는 요가수트라 첫 게송은 일 장 이 송은 요가란 마음 작용의 소멸이다. 요가스 치타 브리티 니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마음이 소멸된다는 게 과연 뭘까? 이제 그게 참 저한테는 어릴 때부터 매혹적으로 다가왔는데요. 어, 이제 마르차 엘리아데는 그 요가라는 저서에서 인도의 요가 명상은 단적으로 죽음을 선취하기다. Anticipate death라고도 얘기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또 이제 어, 뭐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에서 뭐 죽음의 선구, 우리가 실존적으로 우리가 이제 죽음을 앞질러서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 앞에 서서 그 가로질러서 죽음과 마주해서 좀 더 실존적으로 살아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인도의 종교적 해법은 어, 이런 실존적, 실존주의의 그 죽음에 대한 선구의 선구보다 좀 더 이제 앞질러서 실제적이고 궁극적인 초월을 향해 갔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제 그래서 그러한 가르침을 힌두교와 불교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좀 더 좀 깊이 연구한 자이나교라고 하는 그 여러분들께서 잘 생소한 그 종교 전통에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힌두교에서 이제 죽음에 관한 사색은 인도의 가장 오래된 이제 명상 철학 서적인 우파니샤드에서부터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까타 우파니샤드에 보면 그 이제 죽음의 신 야마와 대면을 하는, 스스로 죽어서 야마와 만난 나치케타스라고 하는 소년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브라만이 이제 그 제사를 되게 이제 정성 없이 드리고 항상 어떤 삶을 좀 더 잘 살기 위한 공덕을 위한 제사를 지내는 걸 보고 아들인 나치케타스가 어, 아버지의 가장 소중한 존재인 나를 죽여서 희생 제물로 바쳐서 나를 죽여달라. 그렇게 해서 내가 죽음의 신을 만나겠다라고 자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설득해서 이제 지하세계로 내려가서 삼 일간 기다려서 야마라고 하는 우리가 아는 염라대왕의 그 어원이 야마인데요. 야마를 만납니다. 그래서 야마가 삼 일간 그 어린 소년을 어둠 속에서 놔뒀다가 삼 일 후에 만났는데 이 소년이 어 이제 소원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라고 하고 결국은 우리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됩니까? 혹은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해요. 근데 이 야마가 이제 결국 감복을 해서 어 이제 우리의 그 죽음, 죽는 자라고 하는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는 그 존재 자인 우리의 궁극적 자아는, 그 신적인 자아는 존재, 이 세계 존재 자, 자체의 신적 자아인 브라흐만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아와 신성은 하나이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되면 더 이상 죽음이라는 현상은 없다, 불멸이다라는 걸 가르칩니다. 그렇게 해서 나치케타스는 이제 어, 불멸과 해탈의 비밀을 발견한 이제 죽음을 선취해서 초월한 자를 상징하는 그런 이제 인물로 나타나는데요. 어, 그리고 이 외에 야마가 또 이제 죽음이 된 연유도, 연유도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야마는 원래 이제 태양신 수리아의 쌍둥이 자식이었는데요. 쌍둥이 누이인 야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야미가 성적 유혹을 했을 때 그걸 거부하고 자신을 철저하게 제어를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제 아, 너는 자신을 제어할 수 있는 존재자다라고 해서 그 지하 세계, 죽음의 세계로 보내진 첫 번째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사후 세계 최초의 이제 존재가 되고 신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의 이름이 이제 야마가 어, 인도 요가수트라 전통에서 첫 번째 여덟 단계 수행 단계에서 첫 번째 단계인 도덕, 도덕적 계율을 상징하는 그 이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제어할 수 있는 자가 이제 죽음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메타포를 담고 있는데요. 이 쌍둥이 누이 야미는 이제 생명의 신인 그 야무나 강의 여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 이 신화도 어떤 죽음의 신과 생명의 신의 이제 쌍둥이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고대 인도에서 죽음에 대한 이런 이제 사, 사색의 단초들이 보이는데요. 실제로 이제 요가 수행자들은 이제 깊은 명상 상태에 들어가면, 사마디라고 하는 명상 상태에 들어가면 감각적 접촉도 끊고 호흡이 미세해지거나 거의 정지해서 심장, 심장 박동이 극도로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제 생리학적으로는 죽음에 가까운 상태, 유사 죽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제 요가 수행자들은 이러한 상태를 의도적으로 만들어내고 죽음을 미리 경험하고 또 죽음을 초월하는 어떤 그 상태에서 의식적 지혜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이제 향해 나아가는 수행법이라고까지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인도 수행 전통에서 임종시의 그 의식 상태는 보통 이제 인도 수- 종교에서는 다음 생에 존, 윤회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이제 다음 생의 존재 방식을 좌우하는 중대한 순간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때 의식을 제어하는 명상을 해야 하는데요. 어, 또 다른 이제 우파니샤드 브리하다냐 우파니샤드에서는 수행자가 명상을 통해서 이제 임종할 때 의식을 어, 의식이 이제 이 정수리를 통해서 빠져나간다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 의식이 만약에 뭐 코라든지 뭐 혹은 신체 아랫부분에서 빠져나갈 때는 다음에 이제 가게 되는 의식의 차원이 이제 달라진다라는 그런 어, 뭐 이론이 있었는데요. 이제 어, 이러한 고대 인도인들의 믿음은 실제로 이제 후대 요가가 발달하면서 의식 전이, 의식을 어떻게 죽을 때 전이시키는가 하는 그 기, 기법으로도 발전이 됐고 대중적으로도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게 이제 유행을 했다는 점에서 좀 놀랐는데요. 요가 수행자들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 대중들도 아, 우리가 죽을 때 그냥 그냥 의식이 끊겨서 죽는 게 아니라 좀 더 기술적으로 의식을 제어해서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고대 인도인들이 했다는 것. 그것이 저한테, 저한테는 너무나 놀라웠고, 그게 하나의 그 신화적 지향점이 아니라 진짜 가능한 일이라고 한다면 현대에 좀 더 그런 내용들을 되살리고 우리가 탐구를 해서 실제로 잘 죽는 방법을 우리가 같이 탐구하고 도모해보면 어떨까라는 저는 이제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죽음을 의식을 조절하는 기법은 프라나야마라고 해서 호흡을 제어하는 기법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호흡은 삶과 죽음의 그 경계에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 호흡 수련을 통해서 이 신체 정 가운데 있는 호흡의 통로, 도교, 도교 쪽에서는 이제 뭐 중앙 그 맥관이라고 할 텐데요. 슈슘나로 호흡이 숨이 다 들어갈 때는 다른 호흡들이 이제 들숨 날숨 현상들이 다 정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식이 숨이 끊기고 그때 이제 고요한 의식 상태를 경험하고 유사 죽음인 동시에 죽음을 초월하는 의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제 관련된 여러 기법들이 있고요. 불멸의 요가 기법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힌두교 전통에서의 그런 기법들인데요. 사실 이러한 내용들이 불교 수행론에서도 그리고 뭐 자이나교라고 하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종교에서도 이름을 달리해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점은 인간의 몸은 동일하기 때문에 뭐 인도인의 몸, 중국인의 몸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거기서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한 탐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불교의 어떤 죽음에 대한 그 대처와 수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붓다의 출가와 어떻게 보면 초기 불교는 어, 뭐 태어남에서 시작되고 생로병사의 고통을 직면한 데서 이제 시작되었고 또 결국 그 죽음을 극복하고 초월한 데서 이제 그 방점이 찍어졌다고 저는 봅니다. 어, 이제 그 붓다가 항상 수행할 때 홀로 수행할 때 함께 있었던 왔다 갔다 했던 신이 죽음과 애욕의 신인 마라라고 하거든요. 이 마라는 까마라고 하는 욕망의 신이기도 한 동시에 죽음의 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까마가 있기 때문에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 또 죽음의 현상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메타포를 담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제 붓다는 이 마지막에 마라의 어떤 애욕을 통한 그 유혹을 다 이제 극복을 하면서 <clears throat> 깨달았다라고 전해지고요. 그리고 생전에 제자들에게 죽음에 대한 명상을 적극적으로 권했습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실을 관찰하는 무상관, 그리고 심지어 시체가 이제 부패하는 과정을 상세히 관찰하는 백골관을 제자들한테 가르쳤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어떤 죽음에 이르는 허무에 너무 몰입한 제자들이 쉽게 자살을 했다라고 하는 율장의 기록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붓다가 아, 이, 사실 이건 좀 충격적인 <clears throat> 기록인데요.
이 사건 이후에 붓다가 이제 명상의 균형을 강조하면서 다른 종류의 명상들을 뭐 호흡 관찰 그리고 뭐 자비 관찰 등을 가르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의 현존을 늘 지렛대로 삼아서 지금 마음 챙김을 우리가 우리 지금 여기서 더 깨어있게 하는 그 지렛대는 죽음에 대한 그 기억이다라고 해서 죽음에 대한 인식을 가르쳤습니다. 어, 그리고 붓다 자신이 이제 임종 죽음에 임해서는 이제 죽음을 이제 결정을 하고 선택적으로 자기 결정권에 따라서 죽음을 결정하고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반열반경이라고 하는 붓다의 맞아 임종을 담은 초기 경전인데요. 여기에서 팔십 세 나이에 제자들에게 한 나는 석 달 후쯤에 이제 죽을 것이다. 그러, 그러니까 그 전에 내가 나에게 궁금한 것을 묻고 나도 최대한 함께 그 가르침을 남기겠다라고 하면서 그 과-, 준비의 과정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그 아난다라고 하는 부처, 부처님의 시자였던 그 제자가 그 부처님께 같이 돌아, 가시지 말라라고 하면서 막 기둥에 숨어서 울기도 하고 계속 많이 울었다고 해요. 그때 이제 붓다가 아난아 일로 오거라, 이리 오너라 하면서 이제 그만 울어라 하면서 어, 너는 평생, 그러니까 하-, 오랫동안 나와 함께 많은 가르침을 들었다. 이제는 내가 네 곁에 없더라도 네가 깨어서 정말 깨어서 수행을 하고 그렇게 가거라라고 자상하게 가르칩니다. 어, 저는 이 장면에서 아, 죽음을 미리 준비하고 항상 직면했기 때문에 애도의 과정에서도 자신과 남에게 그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이제 맞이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붓다는 이제 마지막으로 어, 명상을 하면서 명상을 몇 차례 그 단계로 오가면서 마지막 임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무여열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더 이상 남은 신체조차 없는 완전한 열반, 사라짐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 이제 불교 전통에서 뭐 티베트 불교 그리고 뭐 한국의 뭐 선불교나 동아시아 불교에서도 수행자들이라면 깨어 최대한 깨어있는 의식에서 명상을 하면서 임종하는 것을 어떤 이상으로 여기고 또 그렇게 추구했습니다. 그건 이제 신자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티베트 불교에서도 어, 뭐 뚝담이라고 해서 명상하면서 죽는 고승들의 그 임종 방법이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정수리에서 의식이 빠져나가는 포화라고 하는 의식 전이 기법도 발달을 했습니다. 어, 어, 한국에서도 이제 스님분들께서 이렇게 뭐, 아, 이렇게 뭐 자탈 입망을 하셨다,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이 많이 한 번씩 나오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 저는 비단 꼭 스님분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름 모르는 많은 그 분들이 뭐 사실은 아, 나 이제 곧 내 생명이 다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미리 준비해서 깨끗하게 그 가시는 분들의 소식을 많이 우리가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실 사람들에게 본능적으로 내재돼 있는 그런 능력이고 우리가 그것을 좀 더 개발한다면 누구나 그렇게 임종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주목을 하고 연구했던 부분이 이 살레카나라고 하는 임종, 단식 임종법입니다. 이것은 이제 자이나교라고 한 종교에서 어 이제 수행 그 계율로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이나교는 불교의 모태 종교라고 할 수 있는 수행을 아, 대단히 엄격하게 지키는 종교여서 불교와 유사하지만 불교가 대승불교화되고 세계 종교화된 것과는 다르게 그 엄격한 계율 때문에 인도에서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종교적 그 정체성이 독자적이고 그 윤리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 존재를 정확하게 지키, 그 종교적 그 실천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 자이나교에서 재가자든 출가자든 자신이 선택을 한다면 어, 살레카나라고 하는 단식을 하면서 임종하는 그 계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선택 계율인 것은 만약에 필수 계율, 계율로 한다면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정신적 불살생, 그러니까 그 살생을 하게 되는 것이 폭력을 저지르는 거기 때문에 철저히 이것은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자기 결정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하지만 또 결정을 했다고 해서 다 승단에서 도와준다든지 공동체에서 허락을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뭐 한 오십 세, 육십 세거나 아직 건강한데 아 이제 빨리 내가 떠나야겠다라고 해서 한다고 해서 아 그러면 가십시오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이제 더 수행을 할 수 있고 이 삶 속에서 이제 좀 더 종교적 수행을 할 수 있다면 끝까지 함께 하고 마지막에 이제 임종 그 단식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단식 수행은 단지 단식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단식을 하는 것은 신체적인 어떤 상태를 깨끗하게 이제 정화하는 것이고요. 정신적 정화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을 이제 다 정리를 하고 깨끗한 정신으로 이제 죽어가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살레카나 서약을 담, 담은 라트나 까란다 슈라바카짜라라고 하는 책에서는 이제 그 단식 과정을 단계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자세하게 서약 계율, 계율로서 나타나 있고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좀 간단합니다. 단계적으로 고체 음식, 걸쭉한 죽, 신맛 나는 음료, 물까지 끊고서 임종까지 기도와 명상에 몰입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뭐 몇 주 만에 끝난 사람, 며칠 만에 끝난 사람, 심지어 육 개월까지 걸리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고요. 근데 자이나 전통 그 텍스트에서는 이제 재밌는 게 십이 년 살레카나 기법도 나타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뭐 사 년간 음식을 하루에 두 끼만 하고 다음 삼 년간은 뭐 한 끼만 하고 이런 식으로 서서히 신체를 이제 조절하다 마지막 한 육 개월에 이제 조정하는 기법이고요. 아주 드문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도에 한 비구니 스님이 그걸 했을 때 영국 다큐멘터리에서 촬영을 해서 촬영을 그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살레카나가 이제 현대 인도인들도 인도 자이나교도들도 하고 있는 단식사인데요. 뭐 통계된 것만 이백사십 명, 그리고 뭐 통계가 안 된 것까지 하면 더 많겠죠. 근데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라자스탄 고등법원에서 이게 종교적 세뇌를 통한 자살 교사일 수 있다라고 해서 금지를 했는데, 이제 이게 종교적 자유일 뿐만 아니라 어떤 자발적인 단식 존엄사다, 존엄사의 일종이다라고 해서 다시 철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계적으로 좀 더 알려지면서 서구에서는 지금 현재 안락사의 대안으로 자발적으로 음식을 끊고 임종하는 Voluntary Stopping Eating and Drinking 브이에스이디라는 것이 행해지고 있거든요. 많은 이제 사람들이 안락사가 할 수 없을 때 이것을 선택하고 어, 단계적으로 임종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것의 이제 자이나교 버전이 브이에스이디인데요. 어, 이제 많이 연구가 이제 되기 시작하고 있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국에 최대한 이 자이나교 살레카나뿐만 아니라 브이에스이디를 좀 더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죽음을 준비하고 잘 죽는 방법을 사람들이 미리 알아서 그것을 좀 기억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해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명상적, 근데 이 살레카나를 자이나교 전통에서는 또 다른 이름으로 삼매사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단식에 초점을 둔 것만이 아니라 실제 정신적인 정화를 이렇게 향해 가기 때문에 삼매사, 사마디 마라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살레카나를 이제 삼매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좀 더 한국에 좀 더 이 삼매사라 용어를 퍼뜨리고 싶고 많은 분들이 아, 나도 명상적인 깨어있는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이라도 한 번이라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가능한가라고 하는 이 물음을 던졌는데요. 어, 저는 이제 어, 아까 중간중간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인간에게 가능한 열려있는 죽음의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것을 다만 우리가 좀 더 미리 준비를 하고 기억을 할 때 당연히 가능하겠죠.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뒷부분은 한번 이제 가볍게 읽어보시면 알 수, 이렇게 아실 수 있는 내용이 제가 앞에서 좀 설명드린 내용인데요. 음, 저는 이제 이 삼매사라는 정신적 표상을 간직한 사회와 그것을 상실한 사회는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과연 내가 그렇게까지 뭐 단식까지 하면서 명상하면서 죽을 수 있겠는가? 차라리 쉽게 안락사를 선택한다든지 그냥 가는 게 낫지 왜 마지막까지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가라고 생각하겠지만요. 어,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이미 이 삼매사를 너무 멀리 생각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대단히 가깝게 좀 더 깨어있는 온전한 죽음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저는 그러한 등불을 이제 우리가 좀 더 서로 서로에게 켜서 보여주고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생은 선, 선택할 수 없었지만 자신의 죽음만은 온전하게 준비하고 이끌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러한 죽음은 온전히 나의 것으로 주어져 있다는 것. 그래서 깨어있는 죽음은 이제 우리의 삶에게 주는, 자기 자신의 삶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